기억력과 암기력을 향상하는 4가지 방법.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을 검색하는 시대에도 암기가 필요할 때가 많다.
예를 들어 대중 앞에서 연설할 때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며 연설할 수는 없다. 즉흥적인 연설이 어렵다면 연설문을 암기해야 자신감 있는 연설이 가능할 것이다.
기업 면접을 볼 때에도 어느 정도 암기를 해갈 필요가 있다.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나 피아니스트 중에는 1시간이 넘는 대곡을 모두 암기하여 연주를 하는 사람도 많다. 공부를 제법 잘한다는 학생 중에도 복잡한 수학 이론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실제로 많지 않다. 그 복잡한 풀이 과정을 통째로 암기하는 경우도 실제로 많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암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
이를 위해서는 우선 기억력과 암기력의 차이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기억력은 우리의 뇌가 정보를 저장하고 필요할 때 회상하는 전반적인 능력을 의미한다. 이는 일상적인 경험, 감정, 지식 등이 자연스럽게 축적되는 과정으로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으로 나뉜다. 반면 암기력은 의도적으로 특정 정보를 외우고 유지하는 기술적인 측면을 강조한다.
기억력은 뇌의 해마와 같은 영역이 관여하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에 기반하지만
암기력은 반복, 연상, 시각화 등의 전략을 통해 강화할 수 있는 습득된 스킬이다.
예를 들어 어제 먹은 저녁 식사를 떠올리는 것은 기억력의 일부지만
시험을 위해 역사 연표를 외우는 것은 암기력을 필요로 한다.
기억력이 기반이 되지 않으면 암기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으므로 둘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지만
암기력을 향상시키려면 기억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구체적인 기법을 연마해야 한다.
1920년대 러시아 기자 솔로몬 셰레셰프스키는 놀라운 기억력으로 유명했다.
그는 조용한 방에서 3초 간격으로 읽어주는 70개의 무관련 단어를 순서대로 또는 거꾸로 외울 수 있었고
수년 후에도 대부분을 그대로 기억했다.
그의 비결은 기억의 궁전이라는 고대 기법이었다. 익숙한 장소에 정보를 생생한 이미지로 하나씩 배치하는 방법이다.
장기 기억은 매일 수천 가지 정보가 단기 기억에서 넘어오지만 대부분은 약한 신호로 인해 빨리 사라진다.
새로운 기억을 안정화하고 기존 네트워크에 연결하는 과정이 consolidation, 즉 통합 과정이다. 이 과정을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보를 반복적으로 떠올리는 것이다. 그래서 주민등록번호처럼 자주 쓰는 것은 쉽게 떠오르지만 셰레셰프스키의 이름은 잊히기 쉽다.
기억을 다시 불러오는 데는 효과적인 단서가 필요하다.
이 단서가 작용하면
저장된 기억이 갑자기 떠오른다.
초보자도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기법 4가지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중요한 물건의 제자리를 정해주기.
열쇠나 휴대폰을 자주 잃어버리는가? 칫솔은 거의 잃어버리지 않는다. 칫솔에는 항상 화장실 세면대 옆 컵이라는 집이 있기 때문이다.
모든 중요한 물건에도 고정된 자리를 정하고 그곳에만 두면 기억하기 쉽다. 둘째, 원래 맥락을 재현하기. 기억은 처음 형성된 상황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옛 학교를 방문하면 어린 시절 추억이 쏟아지듯 떠오른다.
이를 맥락 재현이라고 한다.
시험을 볼 때 평소 공부하던 자리에 앉는 것도 도움이 된다. 셋째, 생생하고 기이한 이미지로 연결하기.
이상하고 웃기거나 강렬한 이미지는 훨씬 잘 기억된다.
새로 만난 사람 이름이 김태호라면 머릿속에 김치 태극기 호랑이를 상상해 본다면 다음에 만났을 때
김치 태극기 호랑이가 저절로 연결되어 이름이 툭 떠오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그 이미지가 평범하지 않고 웃기거나 충격적이거나 감정이 실려 있어야 한다는 점이다.
넷째, 장소법 또는 기억의 궁전법.
이 방법은 머릿속에 이미 잘 아는 장소를 떠올리고
외울 내용들을 그 공간의 순서대로 하나씩 놓아두는 상상이다.
실제로 물건을 놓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만 그림을 만드는 것이다.
예를 들어 역사 시험에서 고조선, 삼국시대, 통일신라, 고려, 조선 순서를 외워야 한다고 하자. 익숙한 장소로 학교 1층 복도부터 3층 교실까지 순서를 정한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상상한다.
1층 현관에 거대한 단군 할아버지 동상이 있다.
고조선,
계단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 세 왕이 서로 칼을 겨누고 있다. 삼국시대 2층 복도에서는 통일신라의 금관이 빛나고 있다.
3층 복도 복태는 고려청자가 놓여 있다.
교실 문 앞에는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들고 교실 문을 막고 있다.
이렇게 상상을 해본 후
시험 때 생각나지 않으면 1층 현관에서 교실로 가는 경로를 머릿속으로 상상하며 이동하면 된다. 이 외에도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 이미 아는 것과 연결한다. 잠자기 직전 복습하면 뇌가 밤새 정보를 정리한다. 단순히 다시 읽지 말고 스스로 문제를 내서 적극적으로 떠올린다.
한 번에 몰아서 하지 말고 며칠에 걸쳐 반복한다.
손으로 직접 쓰면 더 깊이 새겨진다. 첫 글자만 따서 재미있는 문장을 만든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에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고 기억력을 높인다.
기억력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누구나 훈련으로 키울 수 있는 기술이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골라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변화가 느껴질 것이다.